안녕하셨습니까? 함께 깨우치고 함께 성장하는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모든 게 돈이 없어서 자신이 원하는 인생을 살지 못하고 찌질한 인생을 살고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겐 돈이 주어진다고 해도 다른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겉모습은 번듯해질 수 있겠지만 얼마 가지 않아 분명히 그런 생활도 지루해질 게 뻔합니다. 우리 인생을 변화시키는 것은 돈이 아니라고 깨달으셔야 합니다. 돈이란 인생이 변해서 부수적으로 얻게 되는 결과물의 하나일 뿐 돈이 변화를 불러오는 에너지의 원천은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인생의 변화를 가로막고 있는 두려움들에 대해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원하는 인생을 살지 못하는 것은 돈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두려움 때문입니다. 지금과 다른 인생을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두려움들을 뛰어넘으셔야 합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인생 후반전을 다르게 살고 싶다는 간절함은 누구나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 변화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극히 일부분이죠. 이 사람들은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늘 말씀드릴 두려움을 극복했기 때문에 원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걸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새로운 인생, 원하는 인생을 살기 위해 어떤 두려움을 이겨내야 하는지 하나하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변화를 가로막고 있는 두려움 첫 번째, 그 사람이 싫어할 텐데 어떡하지? 변화된 인생을 살겠다는 자신의 결정이 주변 모든 사람들로부터 환영받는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인생 변화에 가장 불편해할 수도 있는 사람은 바로 배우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생활이 불편해질 수 있기 때문이고 여러분의 결정이 배우자가 지금껏 갖고 있던 가치관과 부딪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이게 겁이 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처럼 요 모양 요 꼴로 살아가겠다고 주저앉아 버리면 마음으로 바라는 인생 변화는 영영 일어날 수 없습니다. 변화란 갈등을 불러오기 마련입니다. 그런 갈등은 내 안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 주변 사람들과의 마찰을 불러올 수도 있죠. 아니, 그 나이가 돼서 뭐 유별나게 살겠다고 난리야 난리가. 정신 차려 이 사람아. 변화를 가로막는 충돌과 마찰, 불화를 두려워해서는 바뀐 인생을 살 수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타박에 귀를 닫고 내 속에서 나오는 소리에 귀 기울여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인생 변화를 가로막고 있는 두려움 두 번째, 거절당하면 어떡하지?
거절은 불편하고 익숙해지기 어렵지만 늘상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거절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 전 한 부자 아빠가 자신의 어린 자녀에게 거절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알려주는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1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어린 자녀는 잠재 고객들에게 투자를 권유하는 전화를 걸어서 설득해보라는 임무를 받게 됩니다. 잠재 고객에게 무작정 전화를 거는 것을 콜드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콜드콜을 걸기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도 세상 어디에도 없을 겁니다. 받는 사람도 그렇겠고요. 콜드콜을 걸어서 투자를 설득해야 하는 아이는 잠재 고객으로부터 계속 거절을 당합니다. 하지만 15번째 고객이 드디어 1,000만 원을 투자하겠다고 결정을 내립니다. 14번의 거절 끝에 드디어 성공한 거죠. 부자 아빠는 딸에게 이런 말을 해줍니다. 거절을 통해 한 푼도 못 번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렇지 않다. 14번의 거절을 통해 너의 투자 권유 설명은 점점 더 견고해졌고 설득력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15번째에 성공을 한 것이다. 그러니 투자를 받은 1,000만 원을 내가 걸었던 전화 횟수인 15로 나누면 한 번의 전화는 66만 7천 원 정도의 가치가 있는 것이었다. 그러니 거절당할수록 너는 돈을 버는 것이니까 절대 거절을 두려워할 필요 없다. 어떻습니까? 부자 아빠다운 설명이죠? 거절을 당하면 당할수록 우리는 목표에 점점 더 가까워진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인생 변화를 가로막고 있는 두려움 세 번째, 실패하면 어쩌지? 잃을 거라고는 쥐뿔도 없으면서 꼭 실패하면 어쩌나 걱정부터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생을 변화시키는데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실패한다 해도 정신줄 가다듬고 다시 시작하면 그뿐입니다. 자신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실패하면 어떡하나 이런 쓸데없는 걱정하는 대신 자신을 믿고 하루하루 목표를 채워나가는 데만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성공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인생 변화를 가로막고 있는 두려움 네 번째, 마지막, 내 뜻대로 안 되면 어떡하지? 계획을 세웠다고 모든 게 계획대로 흘러갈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우리가 신이 아니니 어찌 그럴 수 있겠습니까? 계획대로 모든 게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면 누군들 성공하지 못할 게 있겠습니까? 늘 예상치 못한 돌발 변수가 생기기 마련이고 또 그게 당연한 겁니다. 갑작스럽게 약속이 잡힐 수도 있고 감기에 걸려 며칠을 앓아 누울 수도 있습니다.
잘 나가던 계획이 꼬이기 시작한다고 멈춰서는 안 될 일입니다. 포기하고 중단만 하지 않는다면 궤도에서 이탈한 계획쯤은 곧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목표를 이루는 것이 늦어진다고 실패는 아니니까 조바심 내지 말고 주어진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태도이자 마음가짐입니다. 수중에 돈이 없어서 우리 인생이 이리도 질이 멸멸한 것이 아닙니다. 단호하게 결심하고 행동으로 밀어붙이지 못하기 때문에 인생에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두려움을 뛰어넘어 인생의 변화를 이끌어 가실 기원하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후반전은 좀 다르게 살아보시자고요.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멋지게 나이 먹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3월 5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